안녕하세요. 한국펫코디협회 박준영입니다. 자, 우리가 그 펫코디라고 하는 자격증을 공부를 하는데 펫코디가 도대체 뭘까? 참 많이 궁금하시고 의문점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펫코디라고 하는 것이 한국에는 사실 없는 직종입니다. 현재까지. 뭐 명칭이야 같이 뭐 활용이 되고 있고, 사실 펫코디라고 하는 표현을 딱 듣게 되면 뭐 디자인 관련 또는 의상 관련된 이런 쪽이 아닐까라고 처음 이제 반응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자, 우리가 말하는 펫코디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pet house coordinator입니다. 그러니까 반려동물, 우리말로 따지면 뭐 반려동물 주택 코디네이터 뭐 이런 정도로 이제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반려동물 주택 코디네이터다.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번 사항에 보시는 것처럼 반려동물의 주거환경 컨설팅을 하는 전문가. 야, 반려동물의 주거환경 컨설팅. 이건 무슨 얘기일까? 기본적으로는 펫코디는요, 반려동물에 대해서 소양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걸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전문가, 뭐, 어, 관리 전문가라든지 이런 어떤 자격증을 취득한 분들 또는 그에 준하는 실력 내지는 그런 어떤 소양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는 분들이 이 펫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펫코디가 무슨 일을 하는지 좀 더 내용을 한번 풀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요. 왜, 왜, 왜 필요한지. 자, 반려동물에게도 주거 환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에게만 의식, 주의 삼 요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반려동물에게도 의식, 주 삼 요소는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기본 생활 요소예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의식주 중에 의와 식에 대해서만 있어 왔습니다. 주거 환경. 여러분들께서 주거 환경에 대해서 고민하고 반려동물을 위한 주거 환경 어떻게 만들어질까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 아마 몰라서 못 하셨든지 알아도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셨겠죠. 그냥 뭐 애들을 위해서 방석 갖다 놓고 집안에 무슨 뭐 하우스 이쁜 거 갖다 놓고 뭐 건강에 좋은 뭐 자재로 만들어진 하우스 방석 이거 갖다 놓으면 주거 환경 개선인가? 그게 주거 환경인가? 잘 모르시죠? 그거는 주거 환경이 아니에요.
그냥 반려동물 용품, 그런 정도로 지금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반려동물이 사람보다 실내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잖아요. 근데 사람도 집이 어떤 형태냐, 어떤 조건을 갖추고 어떤 기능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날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컨디션도 달라지고 내 몸의 어떤 상태나 피로 회복 다, 자체도 달라지고 만족도 자체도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뭐 반지하 주택이 건강에 좋지 않으니 뭐 위험하니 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얘기들도 많이 하고, 실내 요즘에는 뭐 공동주택에 주거 환경을 어떤 개선한다, 공기질을 높인다는 차원에서 공동주택에 몇 년 전부터 또 환기 시스템이나 이게 법적으로 다 적용이 되게끔 아주 법제화 됐잖아요. 이게 바로 주거 환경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반려동물에게는 이 주거 환경과 관련된 부분이 우리보다, 사람보다, 반려인보다 더 중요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간과해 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에게 정말 반려동물을 배려하고 주거 환경을 좀 보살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 그게 바로 펫코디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알고는 있으나 주거 환경 개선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분, 또는 아예 주거 환경 자체에 대해서 관심도 없거나 모르고 계시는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방문 서비스도 하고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기획, 건축할 때 기획을 하거나 설계, 시공 뭐 이런 것들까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어떤 역, 어, 필요성이 이렇게 어, 인, 있고, 그리고 이들이 실질적으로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되는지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방문 서비스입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분들이 약 한 천오백만 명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고요. 이분들 중에는 어르신들도 계세요. 그런데 어떻게 키워야 될지 잘 모르시고, 근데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고 행복한데 이 아이들에게 내가 뭔가 해주고 싶거나 또는 관리를 하거나 제대로 잘 보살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또 반려동물을 처음 키우다 보니 아니면 키우고 싶은데 경험이 없으니 걱정되기도 하고 무섭고 두렵기도 해요. 이런 분들에게 도우미가 필요합니다. 그냥 인터넷 보고 또는 누구 얘기 듣고 그냥 덜썩 데려다가 키울 수 있는, 함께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이제 가족이고 이 아이의 평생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처음 키우거나 이제 키워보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 키울 줄도 알고 이 아이한테 뭘 해줘야 될 줄도 알아요. 그런데 시간이 도저히 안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자꾸 펑크가 나요. 근데 제대로 제 시간에 정말 관리를 해주고 갑자기 어느 날 아이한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이걸 갖다가 정말 보호자, 엄마 아빠의 심정으로 함께 해줄 수 있는 보호자가 별도로 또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들을 방문을 해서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일정 기간 계약을 맺어서 관리를 해준다든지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문 서비스가 첫 번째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칭 서비스입니다. 자, 이들하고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필요한 부분들을 알게 되는, 또는 이분들에게 뭐가 필요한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반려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말을 해주고, 또는 이분들에게 뭔가를 어디서 구입하거나 뭘 사거나 또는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든지, 또는 내가 직접 발, 어, 펫코디가 직접 용역을 제공을 해줄 수도 있는 그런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펫 공생주택에 대해서, 반려동물 공생주택에 대해서 자, 자격증까지 취득을 했어요. 그래서 주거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 고양이나 강아지의 습성에 대해서도 알아요. 그러면 주택이 만들어지거나 지어졌을 때, 리모델링이 됐을 때 그게 실질적으로 얼마나 정말 좋은지 키우는 사람이 또는 이 자격증을 갖고 주거 환경에 대해서 잘 아는 분이 설명을 해주게 되면 그만큼 효과적인 게 없지 않습니까? 주택을 소개를 하거나 또는 그 주택을 안내를 하는 이러한 역량을 갖춘 분이 펫코디고요. 그리고 기존 부동산 같은 데서 인증 서비스를 받기를 원하는 분도 계세요. 예를 들어서 펫코디를 직원으로 채용을 해서 부동산 업체에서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요즘에 핫한 트렌드가 반려동물 주택이잖아요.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할 수 있는 곳을 찾는 분들은 워낙 많은데 그걸 준비하거나 거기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는 부동산이 지금 아예 없잖아요. 그래서 펫코디를 직원으로 채용을 해서 그런 주택을 전담으로 한대, 하게 한다든지, 또는 그런 분들이 거기서 또는 어, 직원이 아니라 사장님 본인이 직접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든지 했을 경우 거기는 실질적으로 반려동물 주택, 공생주택을 취급하는 인증업체라고 하는 부분들을 알릴 수 있어서 서로 간의 매칭이 잘 될 수 있도록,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이것도 또한 중요한 서비스 중에 하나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평가 서비스입니다. 평가는 뭐냐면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직접 어떤 집을 보게 되면 펫코디가 봤을 때 이 집은 뭐가 어떤 부분이 좋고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은 개선을 해야 되고 모자라다, 이런 내용들을 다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내에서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주택을 임대할 때 반려동물 주택으로 해서 임대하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고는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대한 객관적인 어떤 기준도 없어요. 그냥 건물주가 내가 내놓을게, 이거 반려동물 주택으로 내놔, 당신들 입주해도 돼, 계약 다, 다 쓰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지 여부에 대한 판단이 직접 가서 보고서 알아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알아보기가 쉽지도 않고 전문가가 아닌데 비전문가가 가서 보고서 이게 실질적으로 아, 살만한 어떤 여건이 갖추어진 반려동물 주택으로서 값어치가 있는 곳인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펫코디가 그래서 객관화된 평가 지표를 바탕으로 해서 그러한 주택을 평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미슐랭처럼 음식점 별 평가를 하듯이 여기 이러한 반려동물 주택도 앞으로 많이 늘어나겠죠. 그런 집들에 대한 평가를 해주게 됩니다. 객관적인 평가 지표를 가지고 말이죠. 그렇게 되면 그런 집을 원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 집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떠어떠한 부분은 좋고 어떠어떠한 부분은 모자라고 어떠어떠한 부분은 아예 없다. 그러면 나의 입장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요소가 잘 갖춰져 있는 부분이 좋으니 이 집을 선택하겠다든지 이런 어떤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임대료 자체도 조금 변화가 생길 수가 있고 좀 더 받아도 누군가 들어올 수 있다면 그런 평가 지표가 객관적으로 마련돼서 그걸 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펫코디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반려동물 주택에 대한 평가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중요한 것이 직업 역량의 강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이제 그 이 급까지는 뭐 좀 부족하고요. 일 급까지 이제 공부가 됐을 때는 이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지금 뭐 배우고 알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자, 어찌됐든 좀 설명을 드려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그 일 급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 기존의 인테리어 회사, 건설회사 또는 부동산 관련 업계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 그런 분들에게 앞으로 이런 어떤 그 반려동물 주택이 가지고 또 그런 주택이 앞으로 만들어갈 시장 환경 자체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리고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획하거나 설계하거나 시공을 할 때 펫코디 과정에 대한 콘텐츠들을 충분히 습득을 하게 되면 좀 더 나은 환경의 주거 주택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모여서 나도 개 키워봤고 너 고양이 키워봤지? 우리끼리 머리 맞대서 해보자. 이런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건설회사에 다니고 인테리어 회사에 다니고 개 키운다고 해서 반려견 주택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공부를 해야지만 일 급 과정을 거쳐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전문가들에게 조금 더 역량 강화를 통해서 반려동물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분들이 조금 더 어, 좋은 환경의 주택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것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쪽에 관련된 분야로 취업을 하고자 하는 어, 취업 준비생 입장에서도 나와 다른 사람의 어떤 다른 나름의 스펙을 많이 준비를 하잖아요. 근데 건설회사 취업을 하려고 할 때 펫코디 관련 전문 자격증이 있으면 실질적으로 그런 분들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취업에? 그래서 이런 역량이 충분히 발현이 될 수 있도록 충분히 일 급에서 많은 내용들이 다루어지고 공부하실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거고요. 그리고 부동산 소개업소의 어떤 역량의 강화, 이것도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같은 맥락이긴 합니다만, 실질적으로 이제 부동산에서 지금 주택을 소개하거나 할 때 단순히 그냥 집주인이 뭐 키울 수 있대 이렇게 설명하고 내놓는 거 너무 단순하고 믿을 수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아이하고 함께 들어가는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조심스럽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입장인데 늘 말해줄 수 있는 게 늘 똑같은 거잖아요. 그냥 집주인이 키워도 된대. 이거 가지고 설득력 떨어지고 집을 구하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지속적으로 이제 확인을 해야 되거나 또는 발품을 팔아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식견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부동산 소개를 하던 또는 어떤 뭐 분양 관련된 일에 같이 함께 하던 이런 조금 더 효과적인 어떤 접근을 이뤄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그 전문 컨설턴트로서의 역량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일반 주택이 반려동물 주택으로 리모델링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물론 일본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고, 기존 주택이 지금 많이 비어서 어, 빈 주택이 일본에서 현재 지금 굉장히 사회 문제가 돼가고 있잖아요. 지금 한국도 물론 주택이 뭐 수요가 아직까지 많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 빈 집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골도 마찬가지고 이제 시, 시내나 서울 쪽으로도 이제 그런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커지기 시작할 건데, 자, 이런 부분들을 어쨌든 기존 원룸이더라도 이걸 갖다가 펫 관련 원룸이랄지 이런 식의 어떤 컨셉을 가지고 리모델링을 하거나 할 때에도 전문가로서 컨설팅이 가능한 거죠. 기존 어떤 역량을 갖추고 있던 분이 이런 어떤 컨텐츠들을 덧입음으로써 컨설팅을 할 수 있는 전문가로서도 활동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해서 펫코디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요. 펫코디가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은 사실 좀 무궁무진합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첫 번째 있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필요로 하는 어떤 직장의 정직원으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고, 또는 마지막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자신의 직무 분야에서 역량이 조금 더 강화가 된 상태에서 더 멋진 활동을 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세 가지 측면에서 좀 어, 펫코디라고 하는 부분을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것. 펫코디의 역할은 그런 겁니다. 앞으로의 사회적인 변화를 지금 선도해 나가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 펫코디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